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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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크다, 경기장. 와.
우와, 장난 아니다.
대박.
삼 분 전, 삼 분 전.
삼 분 전.
삼 분 전, 삼 분 전.
빨리 봐야 돼.
야, 우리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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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나온다, 뭐, 나온다.
나온다, 뭐 나온다, 뭐 나온다.
심판인가 봐, 심판.
어, 대박. 신기해.
위에 거는 청색, 홍색 따로 있는데 바지는 파란색으로 입으셨네.
그러게.
아, 그 대신 또 모자가 빨간색.
어, 아.
아, 그래.
뭐요?
어, 나온다, 나온다.
와.
와, 저거 봐.
우와. 우와.
우와. 우리가 아는 소가 아닌 것 같아. 애가 진짜 딱 진짜 파이팅 기질 있네.
응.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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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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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생각보다 오래, 오래 막 붙네.
버틴다.
근데 이걸 누가 이기는지 어떻게
그러니까요.
도망가야 돼. 도, 도망가면 지는 거야.
아, 아. 오,
오. 아, 아직, 아직, 아직 안 졌어. 아직 안 졌어.
아직 안 졌어, 아직 안 졌어.
어, 좋아.
어, 홍이 이겼다, 홍.
사, 사, 사장님.
홍 이겼다, 홍, 홍, 홍 이겼다, 홍.
자, 이번에 쌍칼하고 빅토르 갑니다. 쌍칼, 빅토르. 쌍칼이, 빅토리. 아, 안녕하세요.
쌍칼.
안녕하세요. 예, 누, 누구십니까?
우주, 소 우주.
우주?
응, 이상요.
아, 여기 그 싸움소 주의, 주의, 아, 이 싸움소 하시는 어르신이, 아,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예, 우주.
아, 안녕하세요.
예.
아, 아, 원래 싸움소를 키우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예, 많이 키웁니다. 지금 열 마리.
열 마리.
마리, 와.
근데 싸움소 키우는 게 이 힘들지 않습니까?
아, 힘들죠.
네.
내거리 운동시켜야 되지.
네.
저, 뭐, 그 모약치기 줘야 되지.
어.
아주 힘듭니다.
아니, 먹이는 것도 막 좋은 거 먹여요?
종급이죠.
뭐, 뭐, 뭐 먹여요?
영양가가 최고 풀이 있어요.
높은 풀.
높은 풀이, 비싼 풀이 있어.
네. 네.
그걸 먹인다.
어, 어르신은 뭐 드시는데요?
나는 밥 먹지.
사장님, 근데 싸움소는 보통 몇 킬로 나가요?
아, 칠백 킬로그램, 그 다음에는 팔백 킬로그램, 그 다음에 무제한.
아. 아.
팔백 킬로그램 넘어가는 무제한.
어.
지금 이제 쌍칼하고 빅토리 오는데 둘 중에 누가 강합니까?
예.
저한테만 얘기해.
아, 삼촌 왜 삼촌만 그래요?
선생님, 누, 선생님. 누구한테 거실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빅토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맞아, 맞아? 예. 쌍칼 빅토리. 예.
청홍.
저는 청에 한번 걸어볼게요.
저도 청해야만 가볼래요.
저도 청이요.
홍? 홍이세요?
사장님, 청이죠?
사장님, 사장님 왜 홍이세요? 아세요? 좀 아시는 소예요?
아시는 소.
아, 무게가.
아,
어, 무게가 많이 나간대요.
아, 무게가?
저 혼자 그럼 홍 갈게요.
청청.
홍청청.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자, 쌍칼 온다.
아, 제가 쌍칼이에요?
쌍칼.
홍, 홍.
야!
이야, 빅토리 잘생겼다.
아, 빅토리 요놈 잘생겼네.
야, 요놈 봐.
야.
발걸음이 말발걸음이다.
네.
가볍다.
<laughs> 말,
아주 가볍다. 아, 맞잖아. 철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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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벼워.
아니, 그러니까 말걸음이지 그럼 뭐예요? <laughs>
야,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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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빅토리!
빅토리! 빅토리!
빅토리! 빅토리!
좋아, 좋아. 밀어, 밀어!
빅토리! 어, 안 돼, 안 돼! 빅토리!
근성이,
오! 오! 와, 버텼다! 버텼다, 버텼다.
버텨, 버텨! 버티고 있어.
그래도 근성이 좋아, 근성이.
근성이 있네, 애가.
예, 예.
어, 빅토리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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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빅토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버텨, 버텨!
와, 끝까지 한다.
어, 버텼어, 버텼어.
와! 빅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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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흑돌이 이긴다!
빅토리!
이긴다, 이긴다!
빅토리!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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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야! 가자, 가자, 가자!
와, 야, 정말 저거 잘하네.
우와, 악발이다.
와, 진짜. 어야야야야야야야야. 어야야야야야야야. 안 된다. 안 된다.
낙하!
아,
낙하!
아, 아이, 잘했다, 잘했다. 빅토리 잘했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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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쌍칼이.
젖잘싸. 진짜 젖잘싸. 와.
아,
같이 앉아 있어야 되나요? 아래 것들이랑.
그 위로 올라가셔도 됩니다.
아니, 아니, 아직까지,
<laughs>
아, 네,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모르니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잠깐만, 검성상에 이기자.
이겨야 돼! 성삼아, 니 할 수 있다!
우와.
아버지, 이번에는 강용이가 이기죠?
예, 예, 예. 나는 가야 되겠다.
어, 가시고요?
간다고요?
아, 뭐야, 뭐야!
어, 아, 앉아. 가르쳐 줄 것도 없고. 갑니다.
자,
자,
아버님 또, 또 뚜껑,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또 뚜껑, 아빠 뚜껑.
자, 수고했어.
예.
예.
예, 예.
아버님
안녕하세요.
예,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 아버님.
아버지 때문에 다 틀렸어, 내가.
아, 이겨야 된다. 저 이번엔 진성이가 꼭 이깁니다.
진성이가 너 친구냐, 선배님한테?
맞아.
아니, 예, 진성 선배님이 이길 것 같습니다, 예.
홍이라의 홍.
<laughs>
무슨 소리야. 홍코너라고.
아, 강용이가 진성이의 강냉이를 다 털 겁니다. 강용이, 화이팅!
감히, 감히 이길 수 있을지.
아, 진짜 이거 그 중요한 경기네.
형 청소? 너 홍소?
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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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누가, 누가 달려들었어?
진성이, 진성이가 달렸어요, 진성이. 진성아!
우와!
오! 제발 강용아, 제발, 제발.
진성아, 진성아, 진성아! 가자!
오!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와, 안 밀린다.
아하, 밀리는 것 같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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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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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밀리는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와! 그렇지, 그렇지. 와! 이긴 거 맞죠? 이긴 거 맞죠? 이긴 거죠? 아! <laughs> 어머, 진성아, 사랑해. 저, 삼 초, 삼 초.
수발러다.
아,
마지 마라.
붙여.
어디다 붙여요?
어디 붙이고 싶은데 붙여.
음, 그래요. 뒤에도 조금만. 네.
아, 팔 떨어질 것 같은데.
이렇게.
자, 한번 일어나 봐 주시겠어요?
<laughs> 어.
어허! 일어나거라.
잘 어울리신다.
아니, 오늘 옷도 약간 그런 거 입고 왔네.
그러니까요.
어.
약간 이래니까 제수복
어, 밧줄이.
예, 예, 예.
같네.
네.
제수복 같아.
네. 네. 멋있다. <laughs> 네.
내 이름은 수발러.
그래서 <laughs>
앞으로 해도 수발러. <laughs> 뒤로 돌아도 수발러.
두 발로. <laughs>
<laughs>
아!
옆으로 해도 두 발로.
수발러.
와, 어떻게 이렇게 한 번을 못 맞추냐.
수발아, 가자.
아!
허허, 수발이, 빨리.
아, 예, 네. 소리, 소리.
<laughs>